이 영상은 매실청 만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스푼 발효액 집밥 요리 저자 이선미입니다. 매실은 24절기 중 하나인 망종 이후 보통 6월 5일 전후입니다. 이후에 출하되는 것이 좋으며 6월달 안에는 매실청을 담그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에서 만든 매실청, 매실 발효액은 주로 장아찌 맛을 내거나 요리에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아리 대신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통을 사용하고 공기가 서늘하고 좋은 곳이 아닌 아파트에서 담는 방법입니다. 항아리는 숨을 쉬는 기능이 있어 청을 담는 것이 쉽지만 유리나 플라스틱 통에서는 공기 배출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면보로 덮어서 숨구멍을 내주셔야 합니다. 매실은 10kg 정도 사시면 상한 것들이 중간에 있으니까 골라내서 버립니다. 흐르는 물에서 깨끗이 씻어서 건져서 체에 받쳐줍니다. 그런 다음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하나하나 닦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TV나 음악을 들으셔야 하겠죠. 꼭지 부분은 제거해 줍니다. 용기에다가 소주를 분무기에 넣어서 이렇게 뿌려서 소독해 줍니다. 골고루. 이때의 용기는 매실의 7, 80%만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이제 매실의 양하고 흰설탕 양을 동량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에 매실 넣고 설탕 중간에 뿌리고 매실 넣고 설탕 뿌려도 괜찮지만은 빨리 이제 설탕 양을 녹이려면 버무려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설탕이 10kg면 매실도 10kg 이렇게 나눠서 계량 미리 먼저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얼마 들어갔던가 얼마 들어갔던가 계산이 헷갈리시면 안 되니까요. 매실 넣고 설탕 채우고 또 매실 넣고 설탕 채우셔도 괜찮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설탕 양이라든지 적게 쓰는 거, 설탕의 종류라든지 이렇게 올리고당이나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쓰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 영상에서는 매실청을 음료로 마시는 것 위주보다는 음식으로 만들 때 사용하는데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보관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설탕량 똑같이 합니다. 일단은 매실이 담기 시작하면 여름철이에요. 습도도 많고 장마도 오고 이러면 잘 보관되지 않으면 상할 수 있고, 우리는 또 아파트고 온도가 높아요. 그리고 항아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10kg, 10kg면 매실량이 10kg면 설탕량도 10kg 준비합니다. 자, 매실과 설탕을 섞어서 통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설탕이 남아있으면 위에 부어주세요. 이 양이 이제 매실의 양이 많으면 저어줄 때 이 가스가 차올라요. 가스가 차오르면서 거품이 일어나면 이렇게 넘쳐 끓어서 넘쳐 올라오니까 용기의 위에 부분은 조금 남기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위에는 면보를 올리고요. 너무 쫌쫌한 거 말고 공기가 통할 수 있는 면보입니다. 그래서 올리고 그 다음에 주위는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 주시는데 최근에는 보면 이렇게 고무끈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는 이렇게 묶어 놨어요. 다음날 보면 설탕이 위에 조금 녹아 있어요. 근데 아래쪽은 설탕이 다 깔아앉기 때문에 녹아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아래 위 전체적으로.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매실을 뭐 2kg, 3kg 담지는 않잖아, 그죠? 그래서 보통 10kg, 20kg가 되면 이렇게 젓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가장 좋은 방법은 손을 발목까지 깨끗이 씻고 손으로 젓는 게 가장 설탕을 잘 녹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손에 우리 온도는 36.5도 정도는 되니까요. 잘 저어주시면 이렇게 설탕이 좀 빨리 녹습니다. 자, 한꺼번에 다 녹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어주시고 그 다음 날도 한번 또 이렇게 저어주세요. 아래로 밑으로, 아래 밑에까지 아래 완전히 손을 넣었어요. 저어주세요. 그래서 일주일 내는 이 설탕량이 다 설탕이 다 녹아야 됩니다. 결국은 설탕을 넣으면서 매실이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을 빼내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설탕이 다 녹아야 보관이 가능합니다. 설탕이 다 녹지 않으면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곳에서는 매실이 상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설탕이 다 녹으면 매실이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좀 빼내면서 이렇게 떠올라요. 설탕 위로. 이렇게. 날씨는 계속 이제 무더워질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위에 공기가 있잖아, 그죠? 공기가 있고 설탕이 약간 묻은 매실이 변화가 올 수 있어요. 온도도 높고 또 공기도 있고 또 영양 성분도 갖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올 수 있으니까 위에 매실이 뜨지 않게끔 아래 가끔씩 한 번씩 저어주세요. 그러면 알코올 냄새도 약간씩 날 수 있고요. 그리고 거품도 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매실이 위에 공기 중에 노출되지 않도록 가끔씩 이렇게 저어주세요. 가끔씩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때부터는 너무 심하게 저어주시면 가스가 위로 폭발하니까 이렇게 가끔씩 저어주시고요. 또 이때도 반드시 가스가 빠질 수 있도록 면보로 위에 덮어주시고 뚜껑은 닫지 않습니다. 뚜껑을 꼭 닫으면 가스가 빠져나가지 못하면 터질 수 있어요. 근데 항아리에서는 그게 숨구멍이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뭐 유리나 뭐 플라스틱 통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가스가 나가지 못하면 터질 수 있는데, 그런 뉴스 가끔 하잖아, 그죠? 폭발했다고 매실이, 그죠? 그래서 숨구멍을 반드시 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면보를 덮었어요. 보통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통풍이 잘 되고 조금 서늘한 곳이 좋습니다. 집에서는. 자, 그러면서 처음에 이제 가끔씩 저어주시면서 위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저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이 이제 온도가 여름철이 되니까 빨리 빠져나가요. 쪼글쪼글해지면서. 그래서 100일이라고 옛날 어르신들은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내가 매실을 보관하는 환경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래서 100일에 쪼글쪼글해지면 괜찮지만은 안 돼요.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1년도 둡니다. 이게 쪼글쪼글해지면 매실에서 내줄 수 있는 성분들을 모두 밖으로 빼낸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매실을 버려주시는 건데, 이거는 장아찌로서는 안 됩니다. 그럼 매실을 장아찌용으로 쓰실 수 있다는 것은 가육을 건질 수 있는 건데, 그러면 매실에 있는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 같은 경우는 빼내지 못하고 그냥 장아찌로 가는 거기 때문에 매실이 쪼글쪼글해지면 건져내십니다. 그런 다음 그 물만 보관합니다. 이제 2차 발효가 시작되겠죠. 그러면서 숙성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때도 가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면보 씌우고 뚜껑은 완전히 잠그지는 말고 약간 결쳐만 두셔도 됩니다. 저는 1년까지 둡니다. 매실이 보관할 때까지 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매실 담그면 그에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올해 매실 담고 가을부터 김장할 때 매실 좀 써야지 안 됩니다. 그러면 김치 다 버립니다. 그래서 3, 4년 정도 보관을 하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김치나 고추장이나 막장 담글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장아찌 활용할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급할 때는 이렇게 배가 아프다든지 이럴 때는 가끔씩은 이제 필요할 때 드시지만은 주로 이렇게 만드는 거는 저는 음식에 주로 사용하고 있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실청 만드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